안녕하세요. 좋은밭티비입니다. 오늘은 비트를 수확하려고 하는데요. 팔월 십삼일 씨앗 파종으로 심어, 심었는데요. 비트는 보통 심은 지 칠십에서 팔십 일 정도 되면 수확이 가능한데요. 올해 여름 무더위로 인해서 구월까지 이어지다 보니 가을 작물 씨앗 발아가 무척이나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씨앗 파종 후 구십 일 만에 수확하는 것인데요. 얼핏 봐도 무더위로 인해서 그런지 크기는 봄 재배보다 작은 것 같습니다. 비트는 아삭한 식감과 풍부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는데요. 비트의 붉은 색소는 베타인이라는 성분으로 세포의 손상을 억제하고 항산화 작용을 해서 암 예방과 염증 완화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데 토마토의 여덟 배에 달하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건강작물 중 빼놓을 수 없는 작물입니다. 특히 비트는 특별한 병충해도 없는 작물인데요. 비트에 벌레가 싫어하는 향이 있어서 그렇다고 하는데 얼마나 크게 자랐는지 한번 보세요. 오, 색깔이 비트를 잎을 지금 잘랐는데 너무 이쁩니다. 비트를 이거를 갈잖아요. 그러면 정말 예쁘겠는데요. 올해 엄청 크게 자라지는 않았지만 이 정도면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 자라서 비트 농사도 올해 성공인 것 같습니다. 저는 비트를 생으로 먹는 걸 좋아하는데요. 당근이랑 사과랑 같이 넣어서 갈아서 에이비씨 주스로 먹으면 정말 맛있, 맛있답니다. 비트는 수확한 지 이 주 정도 되면 수분이 빠져나가 탄력이 없어지는데요. 먹기 전에 물에 잠시 담가두면 수분을 흡수해서 다시 쌩쌩해진답니다. 아, 비트 사이즈도 좋고요. 색깔 보이시죠? 너무 이쁩니다. 비트를 오랫동안 보관하는 방법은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신문지나 키친타올로 감싼 후 비닐팩에 넣어서 냉장 보관하시면 내년 봄까지 오랫동안 드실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드실 수 있는 방법 중에 비트 장아찌를 담그셔서 드시면 정말 맛있는 강-, 건강 반찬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또한 건조기가 있-, 있으신 분들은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비트차로도 드실 수 있는데요. 비트차 정말 맛있답니다. 그리고 비트는 간에 좋기 때문에 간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 비트를 꼭 생으로든 차로든 드시면 간에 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비트는 봄, 가을 재배 모두 가능한데요. 봄 파종은 삼월, 가을 파종은 팔월에 이렇게 두 번 재배해서 가능하니 봄, 가을에 꼭 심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키우기 쉽고 재배 기간도 짧은 비트, 텃밭 한 편을 할애하셔서 꼭 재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